안녕하십니까. 가슴뛰는 남자가 알려주는 멘탈의 연금술 28일차 아는 것에서 힘을 얻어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쨌든 개인적인 <clears throat> 사정으로 요즘 며칠 또 영상을 못 찍고 이렇게 하길래 정신을 또 못 차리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또 영상을 찍으면서 힘을 좀 내려고 오늘 좀 늦게 일단은 찍게 됐습니다. 혹시 여러분은 어떻게 잘 지내고 계셨는지요? 저는 어쨌든 여러 가지 개인적인 좀 어려움도 있었고 가정사도 있었고 그래서 약간 부정적인 게 좀 들어오고 해서 그럴 때 아마 오늘 얘기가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주제는 아는 것에서 힘을 얻으라. 일단은 오늘 얘기가 나온 두려움이라는 건데, 어쨌든 두려움은 걱정의 전기 스위치처럼, 그러니까 두려움은 걱정의 전기 스위치처럼 아주 간단하게 껐다 켰다 할 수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두려움이라는 게 혹시 뭐냐고 하면, 사실 이게 원하지 형태로, 그러니까 두려움이라는 건 자신을 원하지 않는 형태로 진행되는 어떤 상상, 어떤 가상의 이미지 같아요. 두려움이라는. 근데 이게 첫 번째 얘기부터 할게요. 그래서 이걸 밀어내려고 하면은 밀어낼 수가 없다는 거죠. 왜냐면 이걸 밀어내면 그만한 어떤 에너지가 또 그 빈 공간을 차지해 버린다는 거죠. 다시 말하면 우리가 평소에 좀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긍정적인 만큼 또 에너지가 들어오는데, 만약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하고 있으면 긍정적인 에너지가 들어올 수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항상 늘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. 모든 행동이 그렇다고 합니다. 뭔가 이 긍정적으로 집중을 하다 보면 그 두려움이 들어올 틈이 없다. 그래서 두려움은 용과 같은 거다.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상상하는 일은 실제로 일어나지는 5% 미만이라는 거죠. 실제 일어날 10%, 20% 넘어가면 지구는 망하고 나는 존재할 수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 두려움은 용과 같은 존재지 실제 일어나진 않으니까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으면 부정적인 거는 들어올 수 없다는 거. 두 번째로는 두려움을 물리치는 방법은 감사하다는 거죠. 그러니까 미래가 너무 걱정하고 모든 것을 잘 해낼지 또 모든 일이 잘 풀릴지 다음과 같이 힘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쓰라고 하거든요.
지금 이제 힘들잖아요. 그러면 지금 감사할 거를 5가지를 일단은 적어보고, 미래를 알 수 없다는 거죠. 예를 들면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면 지금 감사한 거 적으면 되는 거죠. 일단 내가 안 아프다, 코로나가 안 걸렸다, 영상을 찍을 수 있다, 그리고 가족들하고 잘 지내고 있고 내가 어떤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, 이런 거에 대해 감사를 하면 사실은 내일의 두려움은, 그 용은 사라진다는 거죠. 왜냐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내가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수 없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, 저도 저한테 이렇게 에너지를 팍팍 실어주고 싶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실패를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. 그러니까 이 책에 있는 연금술사, 책에서 얘기하는 코치, 이제 멘토죠. 연금술사가 얘기하는 거는 성공은 누구나 관리할 수 있다는 거죠. 내가 뭔가를 잘, 돈을 벌든, 지위를 얻든, 여러 가지 지식을 얻든, 성공할 수도 있지만, 실패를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다 이거죠. 근데 참된 성공은 그 극소수 몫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신바람 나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거는 재미가 있어서 너무 좋지만, 지루한 일을 신바람처럼 나게 하는 그게 최후의 승자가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이제 새로운 이제 솔루션을 회사에서 제가 런칭을 하고 준비를 합니다. 너무 힘들어요, 사실은. 너무 혼자인 것 같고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, 그 대신 제가 그만큼 성장하는 것 같아요. 그 고민한 만큼. 그러니까 작용이 있으면 분명히 반작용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너무 편하게 있으면 그게 반작용으로 돌아오는 것 같고, 내가 부정적으로 있으면 그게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고요. 근데 긍정적이고 그걸 꿋꿋하게 이렇게 해내다 보면, 이제 관리죠, 제가 볼 때는. 그 관리를 하다 보면 결국에는 그 성공, 내가 원하는 목적지로 안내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결론은 그런 것 같아요. 어쨌든 이 두려움이란 걸 어떻게 관리할 거냐, 그리고 감사하고, 그리고 그 실패에 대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정말 좋은 에너지, 좋은 면을 생각해서 <clears throat> 그렇게 정말 그 진행하고 앞으로 가면 우리의 어떤 우리가 원하는 그 행복한 목적지가 우리를 반겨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 저희 영상이 저한테도 힘이 됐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여러분한테도 힘이 분명히 된다는 것을 명심하고 어떤 기운을 받고 팍팍 이렇게 받고 또 내일 화요일, 월요일 같은 화요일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